조선시대에도 코끼리가 있었을까요? 그 신미양요 역시 말도 안 돼. 와, 정말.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역사 이야기를 이렇게 나누다 보면 되게 이제 위인들 이야기를 하잖아요. 그 사람들이 대부분 어떻게 보면은 참 너무 능력자들이야. 뭔가 내가 따라하기에는 상당히 좀 <laughs> 부담스러우신 분들, 그런 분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오늘은 전혀 그렇지 않은, 네. 지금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그 사람, 이분은요, 여러분보다 어떤 면에서건 떨어지신 그런 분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 속 위인으로 남아 계신 분입니다. 바로 조선 후기 김득신이라는 분입니다. 이 김득신은요, 그 진주대첩의 김시민 장군의 손자입니다. 그러니까 이 집안은 빵빵한 집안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. 자, 그런데 조선시대는 여러분들 이게 금수저 집안에 태어나면요, 상당한 부담이 있습니다. 명망을 계속 이어나가야 된다라는 그 부담감이 있어요. 근데 그걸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반드시 기필코 꼭 과거 시험에 합격해야 합니다. 여러분들 조선시대는요, 과거 시험에 만약에 합격하지 못하잖아요. 양반으로 인정을 해주지 않아요. 자, 그러니까 당연히 이 김시민 집안의 손자니까 얼마나 이 보는 눈이 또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얼마나 부담스럽겠어요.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. 왜냐하면 그 집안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는 이 김득신이 떨어져. <laughs> 이게 안 돼. 머리가 너무 나빠. 이분은요, 10살 때 천자문 글자를 비로소 그때 가서야 떼기 시작을 합니다.
하늘천 따지
그리고 이분이 19살이 되어서야 비로소 시를 짓기 시작합니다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자기가 일기를 쓰고 뭐 작은 에세이 정도 쓸 수 있는 정도, 예, 그 정도의 수준, 예, 그게 시를 쓴다는 기능인데 이거를 19살이 되어서야 가능해집니다. 그러니까 너무 늦어도, 그러니까 이 당시 19살이면 지금의 거의 한 30살쯤 되는 어떤 그런 지식 수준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. 얼마나 공부를 못하는 분이야. 너무 못해. 해도 너무 못해. 그래서 19살 때 이제 시를 써가지고 이제 아버지한테 이제 보여드린 거야. 이때 이 아버지의 반응이 참 저의 가슴을 먹먹하게 하더라고요. 이때 이 아버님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 19살짜리 그 정말 보잘것없는 시를 보고 이런 얘기를 해요. 너가 이제 시를 쓰기 시작했구나. 참 좋다. 처음 쓰는 시 치고는 나쁘지 않다. 잘했다. 이제 우리 득신이가 시를 쓰기 시작했으니까 과거 시험을 너무 조급하게 준비하지는 마라. 너는 이제 시작이니까 천천히 천천히 하고 떨어져도 괜찮다. 그러니까 60살이 될 때까지도 괜찮으니까 천천히 과거를 준비하거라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. 그 아버님의 그 속은 정말 아마 타들어갔을 거예요. 초조하죠. 대를 이어가지고 과거 시험 합격해서 그 가문을 이어야 되는데 이 시를 봤더니 과거 시험을 볼 수 있는 시험 실력이 아니야. 그러니까 속이 타들어갔을 거 아니에요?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님이 괜찮으니까 천천히 천천히 또 준비를 해라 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신 거예요. 결국은 39살에 계속 실패하다가 39살에 드디어 소과, 대과 아니고 소과, 지금으로 본다면 대입 수능, 네, 소과에 39살에 드디어 합격을 하십니다. 소과에 39살에 합격하고요. 또 계속 공부하고 떨어지고 계속 공부하고 떨어져 가지고요. 드디어 59세에 대과에 합격합니다. <laughs> 50. 네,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두 가지 생각이 드는데, 첫 번째는 39세에 소과에 합격하고 59세에 대과에 합격했던 이 김득신이 있기에는 바로 19살 그 아버지의 그 한마디, 괜찮다, 너 잘하고 있다, 끝까지 가도 됐다 라고 격려해줬던 이 부모님의 이 모습, 이게 바로 김득신을 존재하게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두 번째는 뭐냐면, 여러분들이 김득신 내 어떤 삶을 보면서 좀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 인생은 길어요. 난 특히 우리 학생들한테 진짜 이야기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, 여러분들이 머물러 있는 그 순간이 여러분 인생을 다 결정 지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 진짜 아닙니다. 여러분들의 머물러 있는 순간이 여러분을 못 알아보는 순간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순간 좀 힘들 수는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은 여러분 나름대로의 색깔이 있는 거예요. 그 색깔을 찾아 나가는 여정을 시작하시면 돼요. 누구와 비교하지 마세요. 그냥 여러분 안에 있는 색깔이 무엇인지 그걸 찾으려고 노력하시면 돼요. 그 색깔을 가지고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뚜벅뚜벅 뚜벅 가시면 됩니다. 이 세상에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존재하지 않아요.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 유일무이한 오직 한 명일 뿐입니다. 이게 얼마나 귀한 존재예요. 그죠, 여러분들? 그러니까 특히 학교가, 특히 공부가 여러분들한테 상처를 준다고 할지라도 그건 여러분과 인연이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그것 때문에 스스로 너무 자학하지는 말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 얘기 좀 전해주고 싶어요. 한계를 짓지 말라고. 괜찮다고. <laughs>